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CBC충남방송 아나운서 강윤아입니다. 지난 한 해 지역방송을 선도하는 저희 CBC충남방송과 함께해 주신 관계기관 여러분, 문화예술인과 시청자 여러분께 깊은 감사 인사를 올립니다. CBC충남방송은 2020년 충청남도 지정 예비사회적 기업으로 지역사회 발전과 공익실천이라는 기치 아래 많은 일들을 해오고 있습니다. 발빠른 지역 소식을 전하는 CBC 뉴스. 지역의 크고 작은 행사의 기획부터 진행까지 하는 행사 대행, 관공서 및 기업의 홍보 영상 제작, 초중고 방송 진로 체험, 문화예술 및 각종 행사의 라이브 중계, 라이브-커머스 등 통신 판매, 자체 방송 영상 제작 및 송출, 항공 촬영 장비와 LED 홍보 영상 차량 운용 등 지역 언론으로의 소임을 다하고 있습니다. 2024년에도 지역 미디어 사업의 선두주자로서 항상 여러분과 함께하는 CBC충남방송이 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